오늘은 아무래도 유황황토 통오리구이가 좋겠어. 안녕하세요. 솔직한 생활외식인 츄릅켠입니다. 켠. 오늘은 점심 약속이 있는 날입니다. 아유, 벌써 이분들을 안지도 오 년, 육 년이 다 돼가네요. 저는 오늘 힙땡이랑 가고요. 가면 아마 자매님들이 같이 나오실지 어떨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 뭘 먹을지 메뉴를 고르기가 너무너무 어려웠는데요. 일단 해운대 안에서 좀 오래된 곳 중에 주차가 그래도 가능한 곳으로 골라봤습니다. 아, 저도 오늘 처음 가봐요. 그리하여 오늘은 지하철 벡스코역이 있는 이곳 부산 해운대구 우동에 왔습니다. 어, 이거 입구가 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이가? 어이, 뭐 출구같이 생긴 곳이 입구네. 오, 이 집입니다. 삼십 년이 넘은 유황오리 전문점 수비가든입니다. 공격 아니고? <laughs> 야, 이거 안 그래도 오래 걸린다 그래서 하루 전에 미리 전화로 예약을 해놨어요. 야, 센텀시티 지척에 이런 곳이 있었구나. 이건 뭐 이거? 아, 고추가 달려있네요. 야, 여기 믹스커피존인갑네. 아, 오늘 동생분도 시간이 되셨네요. 아, 잘됐다. 그럼 들어와 볼까요? 오,
아, 안녕하세요. 아, 오셨네요. 먼저 도착하셨네요.
야, 요새 신발 벗고 들어갔는데 잘 없는데.
안녕하세요.
어째 좀 조용한데?
아, 예, 네, 예약해놓은, 예.
어허, 미리 세팅이 되어 있네요. 메뉴입니다. 미리 전화로 예약한 메뉴는 유황황토 통오리구이 한 마리고요. 근데 예약 당시에는 저희가 세 명이었는데 네 명이서 먹기에는 좀 양이 모자라다고 합니다.
일단 이 중에 저 통오리구이는 예약을 해놨거든요.
아, 네네네.
그래서 나머지는 혹시 와보셨어요?
아니요, 안 와봤는데 제가 뭐지 여쭤보고 이걸로 사람이 부족하다 해가지고 많이 드시라고 제가 불고기, 오리 불고기 하나 추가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안 그래도. 어, 오시. 네. 아, 아, 해놓으셨네요. 어, 안 그래도 시키려고 했죠.
좋아합니다.
아, 그럼 저희가 요 통오리랑 오리 불고기 이렇게 주문을 한 거군요. 아, 가격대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역시 해운대라 그런가. 그리고 제가 소면국수를 참 좋아하는데 식사 후에 요걸 한번 먹어볼까 싶네요.
네, 이건 작은 선물인데.
어휴, 저희는 뭐 <laughs> 항상 뭐 받기만 해가지고.
아니야, 이 작은 선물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것도 무슨 다 되나요?
뭐 비누예요. 이게 자, 자연, 자연 비누.
자연 백 퍼센트
월계수 오일이, 아, 그, 그 올리브 오일.
오,
올리브 오일.
오, 올리브. 아, 오, 재미가 좋아하겠는데요?
그래서 애기들, 그 프랑스에서는 갓난 애기들 씻길 때 이걸로 씻겨요.
예, 예. 아,
유해 성분이 없어. 그 남자분들은 머리 빠진다고 머리부터 이게 온몸을 씻는.
이름 좀 씻어라. 예. 어,
네.
에, since가 천팔백구십오 년? 이건 어째 이런 거래요? 아, 알레포 비누. 아, 광고는 아니고요. 올리바 월계수 잎으로만 만든다니 신기하네요. 어, 프랑스에서 갓 태어난 아기를 씻기는데 쓰이는 비누. 얼굴, 머리, 몸까지 다 되네. 이거 한번 쓰리 한번 써보게 해야 되겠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잘 쓰겠습니다.
선물이 너무하네.
반찬을 보면요, 홈메이드 스타일의 김치와 이건 뭐고 장아찌 죽순인가? 고추장아찌 오이 반찬. 아, 근데 입구에 포스가 워낙 세서 그런지 이거 눈길을 확 끄는 그런 반찬 생각보다 없네요. 왜냐면 내부가 지금 거의 박물관이에요. 그럼 꺼내. 오, 나왔네.
오, 벌써 나왔다.
우와, 바로 잘라주시네요.
예약하, 예, 예약하셨으니까 딱 시간대에 나오고.
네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세요, 그러세요.
<laughs> 네. 아, 안에는 뭐가 들은 거예요?
안에는 찰밥하고 여러 가지 씨앗, 예, 뭐 무화과며 밤도 들고 고구마, 이건 고구마.
네. 네. 아, 씨앗도 들어있고. 네. 네. 아.
잠깐만 앉아드릴게. 이제 이거 밥이 있어갖고 식지 말라고 불을 켜거든요.
네. 아, 약하게 켜놔야 되겠구나.
음, 약하게 켜서 양파 아, 담으셨네 저기 담으셔가지고 같이 드시면 돼요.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유황 황토 통오리구이입니다. 한 마리 육만 오천 원. 야, 이거는 최소 기장까지는 가야 볼 수 있는 그런 황토방 비주얼이네요. 못했다. 이야! 솥! 가락과 젓가락!
맨날 봐보던.
우와.
아유.
내 앞에서 직접 보다니. 다른 카페에서 본 것도 다르네요.
네. 네. 맛있게 드십시오.
예.
네. 오, 이거 약간 차 이거네.
어, 맞지?
맹물이 아니구만.
아유, 컵이 이래서 그렇지.
따시다. 어, 이렇게 하면 거의 누룽지처럼 되겠는데.
음.
다리 드십시오. 다리. 다리 드세요.
아니, 다리 그거 뭐라.
두 분, 두 분 드세요.
난 다리 안 먹어.
이건 뭐지? 아니, 뭔지를 몰라서.
목, 그건 목입니다.
이, 이거는 다리다. 이건 다리다. 자, 뭐?
그거. 어, 어, 드세요, 드세요.
어떡해. 근데 안 예쁘다. 어떡해.
아니, 아니.
음, 어떡해.
<laughs> 드세요.
야야, 네가 자꾸 만질수록 안 예뻐진다 말이야.
감사합니다.
새 신랑님. 이거 다리죠?
다리가 몇 개? <laughs> 다리가 많은데.
어, 이건 뭐야? 고기야?
그.
아유, 안에 밥도 처음부터 같이 뜨는 게 낫겠네. 어휴, 몸에 좋아 보이는구먼.
어, 감사합니다. <laughs>
뭐 씨들이 여러 씨들이 있겠지만서도 음, 음, 많이 건강하네. 아, 근데 찰기가 있어서 밥맛은 좋아요. 아직 현재까진 그렇게 약재 맛은 나지 않는다.
육 년 차라.
이제 오리고기인데 기름이 빠질 대로 빠진 것 같죠? 예상은 간다만.
어, 그것도 엄청 맛있네.
음, 이거 진짜 진득하게 구운 맛이다. 찜닭 같은 걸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일단 탄력이 거의 없어요. 특히 가슴살은 답답한 식감일 수 있어요. 볼 땐 거의 장조림이요. 음.
신기하게 생겼네.
어, 야, 이거 쉽지 않다. 간도 엄청 약하네.
양파 있어야 되겠다. 아주 건강식이다. 건강식의 맛이 난다.
오리를 백숙으로 먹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수분감이 보충이 되는데요. 이건 진짜 정면 승부네요. 이런 걸 계속 같이 먹어줘야 됩니다. 야, 이 건강한 맛을 먹으니까 그 수영의 골목 안집 오리 백숙도 생각이 나는데요. 음, 이런 장르는 뭐랄까 약간 맛으로 먹는다기보다는 약간 믿음으로 먹는 느낌? 음, 그래 그래. 아, 근데 고구마가 아주 존재감을 보이는군요.
열심히 하겠다.
음, 음, 아, 고구마 맛집이었잖아.
고구마 맛있다.
야, 이거 얼마나 이거 쪘으면 이거 가운데 살이 이거 없어요. 없어졌어요. 어디로 갔지 이거?
언니, 그 집이 원래 그런 집이 아닌데 이상하게 됐어요. <laughs>
음, 그래 이게 찐 게 아니고 구이겠구나. 그래 근데 이게 그냥 불에 구웠다기보단 그냥 찐 것처럼 구워졌달까요?
응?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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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날개가 다 부서져 있어.
드세요, 드세요.
약간 따순 국물이 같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음, 아, 오리불고기요.
아, 그럼 이거를 어떻게?
구워야 되거든요.
여기서 굽자.
예? 여기서 구워가 드실래?
아, 그렇게 할까요? 네네네.
예.
유황오리 불고기 한 마리입니다. 오만 원. 음, 아까 한번 여쭤보셨거든요. 이거 미리 구웠어야 되네.
그럼 아까 앉을 건데 거기 얹어주세요. 이거 굽는 시간이 조금 걸리니까 수저를 놓으면 좀 그렇잖아.
아, 시간이 좀 걸리겠다, 그죠? 네. 음, <laughs> 천천히 하겠습니다.
<laughs> 연결해서 잡숴야 되는데.
네.
<laughs>
<laughs> 여기 영업하신 지가 어느 정도 된지.
여기는 삼십삼 년
아, 삼십삼 년.
일하는 이 이모도 많이 됐고.
아, 다 함께.
<laughs> 예, 맞아.
<laughs> 네.
무슨 주스 주시고 야채는 나중에 고기 다 익으면 넣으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색깔이 꽤 진하고 빨갛단 말이죠. 그리고 키오스크에서 식사 메뉴를 좀 보니까요, 약죽, 청국장, 소면, 볶음밥 이런 옵션들이 있네요. 소주, 맥주는 예상대로 오천 원씩이고, 그리고 반찬 추가도 이거 눌러서 불러달라고 하시네요. 음, 그래 점심 메뉴들도 있고요.
셀프 좋네. 좀 걸리겠다. 애들이 두툼해서.
아니, 아니 방금 계산하셨어요? 아니 왜요? 저희가 약속을 잡았는데.
아이고, 오늘 저희가 오늘 약속을 잡았는데 먼저 계산을 하시면 어떡?
아니, 또 이 동네까지 오셨는데.
아닙니다. 아유, 아유, 이런 이런.
아니 근데 계산할 때 보여줘도 되잖아.
<laughs> 아, 괜찮아요.
<laughs> 아, 너무 걱정하지.
<laughs> 아, 꼭.
아, 제가 여기 있을 동안 계산을 하셔가지고. 아.
네, 감사합니다.
그쵸. 그래, 아까 말씀대로 유황통구이는 넷이서 먹기에는 양이 좀 적기는 적은 것 같은데 요 양념불고기도 아주 많은 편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 요거를 먹으면서 이제 궁금했던 식사 메뉴를 한번 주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먹으려고 나중에.
소면은 아까 그 궁금했던 매운 소면. 아, 요게 이 인분 이상 주문이 되는 게, 아, 에바 세바. 볶음밥도 먹어보고 싶은데 한번 여쭤볼까?
아, 아,
이 분 이상 해야 돼.
네, 이 인분 주세요.
그럼 소면국수만 하자.
그러면 볶음밥 빼자.
<laughs>
매운맛, 순한맛 있는데 그거 눌러주시고.
예, 예, 눌렀습니다. 어떠십니까?
너무 한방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아, 한방?
아, 엄청 한방 냄새가 난다.
어, 그래요?
나 금방
아, 진짜가. 아, 기본적으로 여기가 건강을 추구하는 곳이구만.
건강 추구를 떠나서 너무 냄새 나는데?
어, 맞네요.
엄청 한방 나.
오리구이까지는 오케이. 이거는 너무 좀 부부 한의원
음.
한방 스타일.
냄새.
음.
부부 한의원. <laughs> 그냥 한의원 말고 부부 한의원 있잖아.
<laughs> 한영 가면 나는
<laughs>
두부 아니야.
아니 이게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오리고기 중에서 가장 한방 맛이 많이 납니다.
정확하다, 부부 한의원. 맞네.
한약방 냄새가 따블로 난다. 부부 한의원.
오, 진짜 그렇네요.
향이 엄청나다.
이거 어디지? 엄청 맛있는 집을 아는데.
아닌데 또
영도 가는 길에 있는데요.
영도 가는 길?
영도?
이름 뭔데?
이름은 모르겠는데 다시 알아올게.
그런 뭐 아무 아니 그러면 아무도 안 들어본다고.
두 번인가 세 번을 가봤는데, 아니 영도 안에는 아니야.
영도 안에 아니면은 가는, 음.
가는 길에 어디 그 사이길에 있는데, 아니 <laughs> 세 번을 가봤는데
그게 한 사십 개 오십 개 된다.
음.
그분이 예전에 파라다이스 그 주방에 어디
그 내가
아, 출신.
일하셨던 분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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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다이스인데, 근데
물어보면 다시 물어보잖아. 그, 그랜드일 수도 있고 이름이 막 변하면.
양념이.
먹고 나서 볶음밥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름이 뭐냐고.
오.
이름은 내가 다음에 알아볼게.
<laughs>
야, 이 오리불고기를 이건 뭐라고 해야 되지? 일단 대중적인 맛은 확실히 아니고요. 확실히 약재 맛을 선호하고 건강을 중시하시는 분들이 오실 것 같다. 그래, 쪽발털기. 어휴, 소면국수가 나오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콜라 하나만 더 주세요.
콜라 하나 더?
네. 아, 네.
아,
매운맛으로 선택한 소면국수입니다. 일 인분에 육천 원. 이 인분부터 주문 가능하니까 사실상 만 이천 원인 택이죠.
오, 엄청 얇네.
맞지? 엄청 얇.
아, 또 제가 국수 귀신이라 이걸 안 먹어볼 수가 없겠더라고요. 음?
양념 이미 넣는 거 아니에요?
양념이 없네, 근데 진짜.
음, 원래 없네.
일단은 별로 안 맵습니다. 그냥 땡초 들어간 정도.
전혀 없나?
요 비주얼은 거의 중국집 우동 느낌인데
그, 일단 일단
안 매워요?
그냥 진짜 그냥
그렇게 맵진 않아요.
아, 맞아.
국수인데 매운 국수라고 돼 있었는데. 그러니까 매운맛.
그러니까 땡초가 들어간 국수다.
아, 그래, 여기서의 맵다는 이 정도구나. 아, 제가 또 얇은 면 좋아하는데 그래서 요거를 못 참고 시켰단 말이죠. 음, 그래, 이게 쑥쑥 딸려오는 요 느낌은 좋은데 요걸로 이 인분까지 태운다? 그 정도는 아니다. 일 인분도 살짝 망설여지고요. 왜냐하면 진짜 조미료가 일도 안 들어간 느낌이거든요. 그 감칠맛이 그런 게 별로 없기 때문에 좀 심심하다고 느껴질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 이 맛들을 이해하기에는 제가 너무 어리다.
진짜 맞아.
또 시작인.
맞죠? 그리고 사람을 이해할 수
엠비티아이가 진짜 웃겨. <laughs> 엠비티아이가.
두 분이 진짜 안 맞아.
너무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네.
그 치즈 치즈 치즈라고 까멜리아에 뭐 생겼거든.
어,
음,
레스토랑.
한참 됐어.
치즈 치즈 치즈요?
한참 됐어.
아니 그럼 생겼다 했지 내가 오래됐다 했나. <laughs>
치즈 치즈 치즈.
한 삼, 사 년?
아, 치즈집이에요? 뭐,
아니요. 파스타랑 뭐 그런 건데
괜찮아.
어, 양식집?
거기 가면은 뇨끼를 드시면은 거기 아 그거 하지 마세요.
음.
절대 가지 마세요.
어.
응?
제발. 거기 자주 가요.
<laughs> 아,
아, 아,
제발.
아,
저 약간 변태라서 그런데 꼭 가야 되는데.
거기
가지 말라면 가고
파, 파괴하라고.
식당이 식당이 되게
가라면 안 가.
예, 그렇구나.
조그맣거든요. 자리가 항상 있거든요. 지금 한 자리가 항상 있어.
어, 아.
저희가 가면.
완식! 잘 먹었습니다. 보자 가자. 계산, 나머지 계산하자.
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야, 이 다 달려있네.
네, 잘 먹었습니다. 아까 해주셔가지고. 오. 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메 어메 어메. 야, 정말 세상에는 다양한 맛이 있구나.
아.
네, 잘 먹고 나왔습니다. 아직 제가 이 맛을 다 이해할 나이와 내공이 아니다. 맛을 떠나서 몸에 좋을 것 같은 기운은 넘칠 만큼 있었습니다. 도심 한가운데서 이런 맛을 즐기기는 어려운데 이런 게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신기했고요. 뭐 거의 한약 한 재 다려온다는 느낌으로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어르신들을 모시고 가면 네, 그럼에도 고려사항이 있다면 나는 한방 맛을 별로 선호하지 않는다는 분들께는 절대 추천드리지가 않고요. 가성비나 양 이런 걸 생각하고 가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면국수가 이 인분부터 되는 건 다른 데서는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조금 섭섭했네요. 그럼에도 삼십 년 넘게 영업을 하신 걸 보면 여기를 아끼시는 분들이 그만큼 많지 않나 싶습니다. 통구이를 혹시 드셔보실 분들은 미리 예약하시는 거 꼭 잊지 마시고요. 참고로 인스타그램에서 해운대구 츄릅츄릅켠 고기 해시태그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후기를 참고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츄릅켠은 다음에도 맛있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는 식사 드세요. 안녕. 그럼 돌아가세요.